여기는 M four, 여기는 M five. 자, 요 차 같은 경우는 이제 보면은 실내가 밝은 오렌지, 이게 약간 golden yellow 이런 식이란 말이야. 이런 식이지만 근데 이제 이천이십사 년 일월, 그러니까 삼월인가 사월부터 모르겠다. 하여튼 요거는 앞에가 이렇게 안 돼 있대요. 핸들은 안 하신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도어서부터 대시보드 하부 요렇게 갑시다. 여러분들 이제 요렇게 지금 조립을 해놨어요. 염색을 해가지고 자 보시면 요렇게 중간만 딱 띄는 거야. 중간만. 어? 그럼 어려워. 이걸 다 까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하면은 자, 여러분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자, 봐봐. 이렇게 나와. 진짜 예쁘게. 응? 기가 막히죠, 여러분들. 어? 요런 데도 이게 마스킹에서는 절대 이렇게 나올 수가 없거든. 마스킹에서는 절대 이렇게 나올 수가 없어요. 절대로. 응? 자, 요렇게 나온 도어를 이제 조립을 하고 마무리를 하면은 여러분 이제 모두 완성이 됐어요. 보이시죠? 바로 바로 들어갑니다. 요 차 같은 경우는 이제 버킷 시트가 되어 있는데 요게 버킷 시트만 되어 있는 거야. 요 앞에 T자랑 도어가 안 돼 있었어요. 그래서 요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보시죠. 요게 오렌지도 아니고 탄이에요. 탄. 탄 색깔인데 약간 오렌지빛이 나는 탄이야. 오렌지는 아닌 것 같아. 내 느낌이 그래요. 자, 요렇게 보시면 바로 연결되게 도어까지도 싹 연결시켜 놨죠. 밑에서 봐도 싹 다 연결시켜 놨죠. 요런 식으로. 아우, 지금 햇빛이 중간중간 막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비교해 보면 거의 똑같아요. 탄 색깔로 맞춘 건데 어제 한, 한 세 시간 정도 맞춘 것 같아. 요렇게 해서 딱 완성을 시켜 드렸습니다. 요런 데 보세요. 다 탈거, 영상 보셨듯이 다 탈거가 되어 있어서, 음? 다 탈거를 시켜놔서 요렇게 깔끔하게 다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음? 이게 탈거가 안 되면 이렇게 깔끔하게 나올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그쵸? 딱 보더라도 그럴 거야, 아마. 딱 보더라도. 그쵸? 자, 요렇게 다 얼마나 깔끔해, 밑에까지도. 자, 요런 이음새 부분, 그리고 여기도 대시보드도 마찬가지로, 하부도 마찬가지로 여기까지 다 탈거가 다 된 거예요. 음? 아유. 자, 이렇게 닫아주고 자, 보시죠. 다 탈거가 돼, 돼서 이렇게 깔끔하게 나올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 음? 다 탈거가 돼서. 도어도 저쪽에 옵션 빠진 건데 저것도 포인트로 제가 같은 색으로 센스 있게 해놔 드린 거고. 자, 이제 버킷 시트. 자, 요게 이제 항상 아쉬웠던 거야, 요 앞에가. 그러니까 이제 아, 가야지 가야지 그러고 있다가 이제 결국에 이제 못 참고 오신 거지. 자, 여러분들 요렇게 보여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아, 이쁜데?